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 의사다 시즌 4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JYP 박재영입니다.
YG 강양구입니다.
SM 서민입니다.
써니 예선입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YG 요새 어렵던데 YG를 계속 고수하실 건가요?
예. <laughs> 제가 그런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 YG가 양군이기 이전부터 저는 양구였거든요.
YK로 바꿔요. 양쿠.
<laughs> 양구?
양크. <laughs> 양크.
자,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또
양크 안녕. 막
아, 완전체.
SM, JYP, YG 다 모였습니다.
소속 연예인. <laughs>
<laughs> 뭐라고?
SM 소속 연예인.
소속 연예인.
SM 소속 연예인?
써니?
써니?
왜 대표님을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
아, 그
아, 그래서 인사한
네.
얘기였구나.
아, 이분들 이해를
거야?
아,
못하신
아,
이해를
거구나.
그거구나.
못했어. 자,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네.
언제 나오셨어요? 그 최근에 그 기생충 영화 이야기 잠깐 찍은 거 말고는 몇 년 만에 나오신 것 같은데?
거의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찾아봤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무려 2015년 10월 10일
진짜?
아,
마지막 방송 이후로 처음 나오신 거예요.
오, 진짜요?
나의사에.
제가 좀 너무했네.
예.
JYP랑 YG는 그래도 한번 본 적은 있었죠.
응?
2018년 1월에
아, 책걸상에서
예, 책걸상에서 한번 모시고 팟캐스트 한 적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서민 뭐였죠? 독서?
서민독서. 아, 네, 네.
서민독서. 예.
그러니까 새 책이 나오면 뭔가 유튜브 같은데 나오시는군요.
책 나올 때만 홍보차 나오는 그런.
그러니까 오늘도 책 홍보하러 나오신 거죠?
그렇죠. 저는 기회주의.
아, 드디어 나오는 겁니까?
조만간 나옵니다. 아직 뭐 표지도 결정 안 났는데요. 곧 나옵니다. 7월 말?
어? <laughs> 오늘 아침에 7월 중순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하여튼 7월 중에 나올 것 같습니다.
7월 중.
제목은 확정이 됐죠.
네.
제목 서민의 개좋음.
야, 나 정말 기대되는 책이에요.
왜요, 왜요?
아니, 서민 선생님 책을 내가 원래 좋아하는데 이 개좋음은 제목부터 딱 필이 왔고 내가 JYP 통해서 내용의 일부를 전해 들었거든요. 나 듣기만 하고 눈물 났잖아.
진짜?
네.
감수성이 그렇게 예민하십니까? 아니, 과학고 나오신 분이 어떻게 그렇게 감수성이 예민하지?
<laughs> 아니, 과학고 나온 거랑 감수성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서민의 개좋음 책 전체에 되게 다 웃기고 일부는 굉장히 논쟁적인 이야기인데 정말 짠한 부분이 한두 군데 딱 있는데 그 부분 얘기를 해줬더니 막 운다 막 YG가.
어머.
진짜.
아, 진짜 너무 나 눈물이 핑
아,
요즘 갱년기예요?
돌았어요. <laughs> 남성 갱년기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어요.
<laughs> 막 눈물이 막 많아지고 막. 아, 그렇더라고요.
네.
책 읽어보니까.
<laughs>
<laughs>
근데 이 제목을 지으신 분이 JYP님이십니다.
개좋음.
정말 잘 지었지 않습니까? 예.
네, 서민의 개좋음.
이게 개좀이라고 해야 돼요? 개좀이라고 해야 돼요?
아무렇게나 하십시오. 네. 서민의 개좋음 개 잘 돼야 되는데 정말 걱정입니다.
사옥 올려야 합니다.
네.
자, 서민과 6마리 강아지 페키니즈의 이야기를 담은 개좋음 곧 출간됩니다. 네, 그거를 계기로 오늘 서민쌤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과 의사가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드립니다. 정신여고가 시즌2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laughs>
정신여고 시즌2는 대한신경정신의학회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언제 돌아오는 건가요?
첫 방송이 8월 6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올라가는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그러니까 사연을 마구마구 보내셔야겠죠?
아, 네. 그렇죠. 저희 정신여고를 기다려주신 분들 그동안 가슴속에 묵혀놨던 사연이 이만큼 있으실 텐데 저희한테 얼른 얼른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보내는 주소는 어딘지 아시죠? radio@docdocdoc.co.kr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나는 의사다를 검색해 친구 추가한 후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께는 커피 기프티콘을 2장씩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볼까? <laughs>
<laughs> 살리고요. 네.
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에 만나요.
8월에 만나요.
근데 왜 책걸상 안 가시고 여기 오신 거예요?
책걸상에서도 한번 또 하겠지.
아, 그렇게?
또 하겠지 뭐.
<laughs>
유튜브만 지금 처음 보신 분들은 책걸상이 뭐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YG가 한번 홍보 좀 할까요?
네. 그 JYP랑 YG가 진행하는 본격 고품격 독서 만담 <laughs> 팟캐스트.
고품격 네이버 오디오 클립하고 팟빵 등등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게 책걸상 효과가 되게 좋은 게 제 책이 거기 한번 소개된 뒤로부터 한 50권 더 팔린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아, 이왕이면 500권이라고 해주지 좀.
한 500권이라고 해주지. 아 진짜.
검증도 안 되는데.
말이 확 나왔어.
네.
500권.
그 B하고 500권 해주세요.
네.
500권.
500권, 500권.
네.
500번.
500권.
네.
자, 오늘의 주제는요. 개랑 고양이를 기르면 회충에 걸리냐 이런. <laughs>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전 세계에서 제일 대답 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개 6마리 키우는 기생충 박사.
이 조합은 전 세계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전 세계의 기생충학자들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개 6마리 키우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3마리까지 제가 확인했고요.
3마리.
그 다음엔 없습니다.
그거 왜 확인했어 그거를?
네? 네, 그냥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모임 있어요? <laughs> 반려견을 기르는 기생충학자의 모임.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나도 3마리 키우는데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그냥
네.
아,
뭐 넌 아직 멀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왔죠.
아.
예.
그 전 세계 기생충학자들이 모이는 학회 같은 거 있잖아요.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학회를 했습니다.
국제학회. 아, 몇 명 정도나 모여요, 그런 거 하면?
1,500명 모였습니다.
오, 그 제가
그래서
1,500명.
알기로 우리나라에 한 200명 정도 있지 않나요?
우리나라 사람이 한 150명, 200명 정도 됐고요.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되게 많네요.
나머지 다 외국 사람. 전 세계에서 많죠. 우리가 외로운 학문이 아닙니다.
그러네요.
예.
굉장히 보편적인 학문인데 우리나라에서만 차별받고 있는 거죠.
네.
그,
그래요. <laughs>
외국에서는 기생충 물으면 간첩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진짜.
아, 그래요.
예.
<laughs>
처음 듣는 이야기네요.
아, 근데 그럴듯하지 않나?
아, 네.
아니,
처음 말했는데.
Parasite don't know 스파이? 오케이?
<laughs> 아, 맞아.
그런 겁니까? <laughs>
영어 좀 되네요.
기생충이야 뭐 다 있긴 하겠지만. <laughs>
네.
자, 인터넷 검색해보면요.
네.
개한테서 회충 나왔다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뭐 고양이에서도 뭐 나오는 거냐 이런
네. 네네.
음.
의문도 있고요. 근데 그게 반려동물한테서 사람으로 옮는 건지, 사람에게서 반려동물에게로 가는 건지, 혹은 반려동물끼리 서로 옮기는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음.
우리가 오늘 설명해 주실
아, 그렇구나. 네.
일단 개회충이라는 게 있기는 있습니까?
것으로.
그러니까 회충은 굉장히 예민한 기생충입니다. 그러니까 개한테는
좀 둔한 기생충은 뭐가 있습니까?
그 소위 말하는 간디스토마, 간흡충이라고 부르는 게 좀 둔한데요.
네.
걔네들은 어떤 동물에 들어가도 잘 삽니다. 그런
아, 그러니까 둔할수록 무서운 거군요.
둔할수록 좀 멸종이 어렵죠. 너무 예민하면 그 이상해.
음.
우리 사람도 너무 예민하면 친구가 없잖아.
사람도 맞아요. 그래, 친구도 없고 막 또 스트레스 받아서 막 병도 빨리 걸리고.
비슷한 거죠. 예. 살기 어렵잖아. 예민하면 막, 예, 뭐 길 가다가 쥐 보면 집에 다시 들어가고 막 이런 사람 못 살잖아.
<laughs>
그치? 근데 기생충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회충은 개회충이 있고 돼지엔 돼지회충이 있어요. 그리고 고래에는 고래회충이 있죠.
고래회충.
요즘
어.
그렇죠.
고래회충이 완전.
사람 회충하고 다 다른 종입니까 그게?
전부 다른 종입니다. 학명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서.
아, 그러면 종이 다르다라는 건 서로 교미 못하고 그리고 서식지도 다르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고래회충이나 개회충이 사람에게 들어오면 어른으로 자라지 못하고 짝짓기도 못합니다.
네.
그래서 알을 낳을 수가 없죠.
음. 음.
아니 인천의 한 고등학교 급식소에서 고래회충이 나와가지고 지금 좀, 예, 문제가 막 이렇게 됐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괜찮은 건가요?
네.
근데 고래회충은 좀 무섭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거는 약이 없다던데.
고래 우리나라 아니, 약이 없는 게 아니라 약을 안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어차피 그게 내시경으로 집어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약을 쓸 필요가 없고요.
네.
사실 뭐 약을 한 일주일쯤 세게 쓰면 다 죽습니다.
음.
근데 얘가 일주일 동안 살지 못하기 때문에 예, 약을 안 써도 굳이 안 써도 한 이틀이면 죽어요, 원래.
아, 사람 몸에서요?
아, 사람 몸에서 고래회충은 그냥 죽어요?
아, 오래 오래 살지 못합니다.
오래 살지는 못해요?
네.
개회충은요?
그래도 고래회충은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개회충은 좀 오래 살.
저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고래회충이 위험하다는 거는 KBS가 한번 보도를 했었어요. 그게 이제 뭐 내장 뚫는 뭐 위벽 뚫는 고래회충 뭐 무섭다 이렇게 한번 보도를 크게 해서 그때 이제 단체로 회 안 먹기 운동이 벌어지고 막 그랬었는데 그 여파가 아직도 남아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고래회충이 사실은 그런 애들이 아닙니다. 고래회충은 사람에게 이제 들어와서 이제 처음에 이제 얘가 딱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얘가 유충이에요. 유충.
음.
어린애란 말이죠.
네.
근데 이제 위에 딱 갔는데 위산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따가우니까 애가 머리라도 숨기자 하는 마음으로 위벽을 약간 위벽에 머리를 좀 묻어요.
음.
그때 이제 약간 통증이 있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 통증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위벽을 뚫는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너무한 거지
음.
아, 못
이거는.
음.
뚫는군요.
뚫지 못합니다. 고래회충의 머리, 야, 0.01mm 정도 머리를 묻는 건데 위벽의 두께가 훨씬 두껍거든요.
음.
위벽을 뚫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고래.
우리가 그 바다 생선을 먹는 한은 이런 일을 계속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갑자기 문득 생각났는데 그 이름 되게 아름다운 아니사키스?
네. 그게 고래회충이죠.
같은 겁니까?
네. 아니사키스가 아름답습니까 이름이?
영화 제목 같지 않아?
영어니까 아름다워.
아니사 키스로 끝나잖아.
아, 사대주의자.
키스로
사대주의자,
<laughs> 영어라고
끝나서
사대주의자.
지금 막.
키스로 끝나잖아.
난 한 번도 아름답다 생각 안 했고, 아니 사키스 이게 아름다워?
아니사키스.
뭐 어쨌든
JYP는 사대주의자.
사대주의자.
그러니까 우리 저희 병원 케이스인데 어떤 사람이 이제 건강 검진을 한다고 전날 두려움에 빠져 두렵잖아요. 그래서 농어회를 먹었단 말이죠. 직접 잡아서.
예.
그래서 이제 내시경을 딱 하는데 고래회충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자고.
음.
그 사람은 증상도 당연히 없고.
음.
네.
이런 게 고래회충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니 내시경 전날 생선회를 왜 먹어요?
두려워서 그 사람 말에 의하면. 근데 아니 일본 고래회충은 우리하고 종이 좀 다른데 그거는 조금 사람에게 증상을 일으켜요.
뭐가 들어왔던 건가요?
근데 우리나라는 증상 일으키는 경우가 정말 절반도 안,
아, 나라마다 또 고래회충이 달라요?
조금씩 다르죠.
어.
근데 이런 고래회충이나 기생충이 그런 몸에 들어왔을 때 대체적으로 어느 지점에서 죽는 거예요?
네.
그러면 자연적으로?
위에 들어간 고래회충은 위에서 그냥
일단 위산.
위산에 의해서?
위에서 이제 숨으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한 이틀 내로 산화해 버리고요.
음.
죽죠. 그리고 이제 내장으로 들어가면 조금 더 오래 살 수 있는데 뭐 그래봤자 뭐 크게 오래 살지 못합니다.
아니 근데 제가 최근에 방송을 보다 보니까 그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거기에 이제 한 끼 주는데 성공해서 들어가셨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버님이 1년에 막 수술을 한 대여섯 번 하신 거예요. 왜 그러냐라고 물어봤더니 소 생간을 드시고 기생충이 몸에 있어가지고 수술을 해서 다 하나하나씩 꺼내셨다는 거예요. 몇 시간씩 수술해서. 근데 그 생간을 먹었는데 그 기생충은 안 죽었잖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아, 그게 이제 검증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소 생간을 먹고 걸리는, 제가 이제 이렇게 말하거든요.
검증해봐야 되겠다.
어디 가서든지 우리나라에서 기생충 걱정을 한다면 소 생간만 안 먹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소 생간을 통해서 걸리는 기생충이 개회충이에요. 개회충.
아.
그게 이제
이렇게 돌아오나요, 주제로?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제 우리나라 뭐 연예인 중에서 B1A4라는 그런 연예인이 있어요.
음.
남자 그룹인데 그 중에 산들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알아요.
그 산들이
산들 알아.
알아요.
별이 빛나는 밤에 하잖아.
진짜? 아니 산들이 그 폐에 기생충 걸려가지고 약 먹은 친구인데 그 산들이 걸린 게 바로 개회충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곱창을 좋아해요.
음.
그래서 곱창을 좋아하다 보니까 소 생간을 처음에 주잖아요.
네.
네.
그 생간을 먹고 개회충에 걸린 거죠.
그래서 약을 좀 오래 먹었는데 이 개회충은 조금 위험해요.
네.
그러니까 산들 같은 경우는 별 증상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눈이나 뭐 이렇게 다른 뭐 뇌 이런 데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기생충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한끼 줍소에서 어쨌든 그게 왜 팩트가 왜 거짓말이냐면 <laughs> 그 개회충이
줍소?
네.
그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쨌든 사람이니까 어른으로 자라지 못하고 유충 상태로 머문단 말이죠.
네.
음.
근데 얘는 이제 개한테 다시 가려고 탈출하려고 막 여기저기 다니는 건데요. 근데 그 개회충이 길이가 1mm가 거의 1mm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걸 갖다 뭐 찝어낸다 이런 거는 불가능합니다. 실제 그 개회충이 진단이 이게 원래 이제 개회충을 딱 뭐 병리 조직에서 확인하고 이러는 게 제일 확실한 진단 방법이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진단된 경우가 우리나라에 한 케이스도 없어요.
아, 그래요?
환자는 굉장히 많은데 왜냐하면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네.
그러니까 개회충이 움직이고 이렇기 때문에 흔적은 볼 수 있어도 여기 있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도 실제로 볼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저 여기서 근데 질문 저 두 가지 궁금한데요. 하나는 개회충도 굉장히 민감한 해충일 것 아니에요.
네, 개에서만 살 수 있죠.
네, 개에서만 살 수 있는데 그런데 왜 소의 간에서 발견이 될까?
오, 오, 역시.
오, 과학기자. 똑똑해.
그러니까 두 가지, 제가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네,
일단은 그 개회충은 개 몸에서만 살 수 있을 텐데 왜 소의 간에서 발견되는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또 그 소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 개
네, 그러니까.
아, 그 개회충이 어떻게 소한테 들어가나?
회충이 어떻게 또 소한테 들어가는지.
예. 뭐, 어쨌든 질문이 거의 하나 비슷한 것 같은데, 그 개가 이제, 그러니까 대변을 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집에서 기르는 개들은 사실 개회충 걱정이 없습니다.
음.
근데 왜냐하면 다 사료 먹잖아요. 근데 길가에서 기르는 개들은요, 그러니까 유기견들이 문제예요.
유기견이 문제구나.
유기견들 1년에 8만 마리가 나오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먹을 게 없어서 막 땅에 있는 거 주워 먹는데 사실 유기견들이 그러다가 개회충 알을 먹고 개회충에 걸리죠. 그래서 걔네들이 개회충이 몸에서 자라서 알을 낳으면 그 알들이 다시 땅에다 뿌려지고 그걸 또 다른 유기견이 먹고 막 이제 걸리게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풀에다가 그 알을 낳는 경우가 있죠.
음.
근데 그 풀을 베가지고
잠깐만요. 알을 낳는다는 게 똥을 싼다는 이야기입니까?
아, 예.
아니면 다른 이야기입니까?
대변을 보면서 기생충은
그러니까 이제 개 몸속에 있는 회충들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이 개의 대변으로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네.
바로 그거죠.
예, 예.
알을 낳는 거는 회충.
어.
알을 낳는 건 회충인데
회충.
네.
이제 대변에 섞어서 그 알을 내보내는 거죠.
옮기는 건 개네요. 네.
음.
근데 그걸 갖다 이제 풀 같은 데다 이렇게 풀어놓으면 소가 풀을 뜯지 않습니까?
예, 예.
물론 이제 그렇게 요새 그렇게 키우는 소는 별로 없지만 그 풀 베가지고 소 사료 만드는 데가 있거든요.
그쵸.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알이 섞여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소가 이제 걸리는데 소 몸에서 알이 부화하면 제일 많이 가는 데가 간입니다.
네.
아, 소 몸에서 그러면 개회충 알이 부화를 하긴 해요. 할 수는 있어요.
일단 사람 몸에서도 부화하고요.
네.
일단 부화는 하지만 어른은 되지 못하죠. 그래서 유충 상태로 소 간에 머물고 그것이 그것이 이제 나중에 그 사람이 소간을 먹을 때 유충이 사람에게 들어와서 이제 걸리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소간 말고도 가금류 있지 않습니까? 닭, 오리, 타조, 칠면조 같은 애들, 그런 거에 간을 먹어도 똑같이 걸릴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런 거네요. 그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의 경우에는 거의 문제가 없겠네요.
문제가 없죠.
아니 근데
그러니까 사람이 굳이 개회충에 걸려면 거의 그래야 되겠네. 유기견의 똥을 그냥 먹거나 사람이 먹거나 그러지
사람이 먹는다고?
아, 똥을 아니 똥을 먹으면 안 됩니다.
않을 경우에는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그러면 정말 좋겠죠.
아니 그래야 걸리는 거잖아 거의.
아니, 아닙니다. 그게 그
네.
극단적이다.
알이 최소한 2주 정도는 땅 속에서 숙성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바로 먹을 필요, 바로 먹어봤자 소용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바로 먹는다고 해서 걸리는 것 <laughs>
그 숙성된 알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흙 속에 있어야 돼요.
땅은 돼지의 어머니. 아, 땅은 돼지의 어머니래.
흙 속에 <laughs>
<laughs>
그러니까 개회충에 반려견이 개회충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자기 그 개 집에서 옮을 확률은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겠네요.
절대 없죠.
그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이 산책 나갔다가 아, 풀을 안 먹는구나 걔는.
예. 예.
아니 근데
개풀 뜯어서 먹는 소리.
개풀 뜯어먹는 소리.
<laughs>
<laughs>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야, 진짜 멋지네.
아, 질문 까먹었다. <laughs>
중요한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좀 아쉽네요, 진짜.
아, 나 진짜 까먹었. 잠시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정리를 하자면 개회충이라는 게 몸속으로 들어가면은 위험할 수도 있는데
네.
사실은 몸속으로 들어갈 가능성은 소의 생간을 먹는 경우 빼놓고서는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뭐 소의 생간, 그러니까 가금 소와 가금류의 생간.
가금류 생간.
네.
뭐 닭 내장탕 이런 거 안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내장탕은
내장탕 같은 경우는
생간하고는
아, 내장탕은 상관없어.
필요가
아,
상관없죠.
없지.
내장탕.
생간, 날것.
네.
순대에 나오는 간은 먹어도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 먹어도 되죠. 그건.
그건 돼지구나 근데.
그거니까 <laughs>
<laughs>
<laughs> 오늘 텐션이 영. <laughs> 괜찮으십니까, 제이비? 네.
근데 그러니까 이런 적도 있어요. 어떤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아들이 고3이에요. 그래서 격려차 이제 아버지가 타조 농장하거든요. 타조를 한 마리 잡아서 타조를
타조 농장. <laughs>
아버지 돈 많으신데?
잡았는데 간을 줬어요. 근데 애가 그 간 먹었는데
아니 타조가 아니 무슨 뭘 줬나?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타조 고기랑 간을 같이 줬는데 그 개회충이 그 아이 뇌로 가는 바람에 한 2주 동안 공부 못하고 뇌막염으로 고생했던 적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음.
아.
개회충이 생각보다 빈도수가 되게 많은 게 어떤 안과 의사가 개회충이 얼마나 있을까 보고 이제 눈에 염증이 있는 사람을 이제 조사를 했더니 거의 한 30% 이상이 개회충에 의해서 염증이 있는 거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가 유기견을 되게 많이 배출하는 나라이기도 하고
아.
음.
그래서 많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야, 이게 이렇게 다 이렇게 뭔가 연결이 되는구나.
인생은 그러니까 개를 버리면 그것이 개회충으로 돌아오는 거죠.
네.
If you, 어? If you,
개를 버리면
어.
if you 버리다가 뭐야?
버리다.
<laughs> Waste, waste, waste dog, return, return, return.
개회충.
아, 개회충은 영어로 알죠. Toxocara, 응? Canis, return. You, Toxocara canis return.
맞네요. <laughs>
네.
이런 걸로 웃기려고는 마음 없는데 참.
영어를 못하니까.
그러면 개를 집에서 키우는 사람이 개회충에 더 많이 걸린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군요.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네요.
그렇게 따지면 6마리 기르는 저는 개회충이 쩔어 있게요? 절대 아니죠.
아니 그러면은 그 6마리 페키니즈한테서는 단 한 번도 똥에서 아니 똥에서 <laughs> 왜 똥이란 단어가 잠깐 <laughs> 거기에서는 기생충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개회충이나?
제가 한번 이제 아내가 야, 너 기생충학자인데 똥 좀 한번 봐주라 그래갖고 제가 똥을 가져가서 이제 현미경으로 봤더니 너무 깨끗해.
아.
아니, 애청자분들 궁금하실 텐데 그럼 개회충은 어쨌든 몸에 들어가면은 무조건 안 좋은 증상을 일으키나요? 아니면 그 사람 따라 다르나요?
증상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제일 흔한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간으로 좀 가서 간을 좀 파괴하는 정도? 그 정도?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조금 파괴할 간은 넓잖아요.
네.
개회충이 보면 태평양에 물을 좀 오염시킨다고 문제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뭐 몸살이 좀 있을 수가
음주보다 더 적다. 영향.
훨씬 더, 그러니까 아니 뭐 그렇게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대부분은 증상이 없는데 그게 되게 많은 거에 감염됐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많은 수가 들어갔거나 아니면 눈이나 뇌 같이 그렇게 치명적인 장기로 갔을 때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훨씬 적다. 네. <laughs> 음.
저 진짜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얘네는 대체 어디로 어떻게 움직이길래 눈으로도 가고 뇌로도 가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얘네들이 크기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부화한 다음에 혈관 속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혈관을 타고 어디로든지 갈 수 있죠.
음. 그렇죠.
일단 심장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전체 순환기로 가기 때문에 뭐 뇌로도 충분히 갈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뇌나 혹은 눈 같은 데를 가면은 뭔가 막 파고들면서 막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염증을 일으키는 거군요.
아니 뭐 기생충이 뭐 이렇게 식탐 있는 애는 아닌데 얘는 그냥 저기 존재 자체가 조금 이제 좀 염증을 이물질이니까.
네. 네. 아, 염증을 유발하는 이물질이니까.
예, 그렇죠. 그렇게 나쁜 놈 아닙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그리고 이런 적도 있었어요. 한번 이게 어디서 이제 가금 칠면조를 한 마리 잡아서 파티를 했는데 칠면조가 이상하게 한 마리가 털이 막 금방 뽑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원래 먹지 말아야 되잖아. 칠면조 맛이 간 눈도 막 횡하고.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친척 한 명 이렇게 말했대요. 얘는 빨리 먹자. 더 맛이 가기 전에. 그래서 그거를 막 고기를 막 백숙으로도 먹고 회로도 먹고 그러다 이제 간을 먹었어. 그 간 먹은 사람들이 전부 탈이 났는데 간을 제일 많이 먹은 형제가 정말 개회충 심하게 걸려가지고 한 달 넘게 약을 먹었어요.
네.
원래 개회충이 약에 잘 안 들어요. 왜 약에 안 듣냐면 원래 우리가 말하는 회충약이라는 거는 어디까지나 다 자란 기생충에 듣는 거예요.
네.
근데 유충엔 약이 안 들어.
아.
유충은. 그래서 유충을 죽이려면 최소한 일주일 이상을 먹어야 되는데 개수가 많으니까 한 달 넘게 약을 먹어도 치료가 안 돼서 한 3개월 이상 고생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아, 그러면 약밖에는 치료법은 없는 거예요?
약밖에 없죠.
네.
어쨌든
그러면은 이 아이를 좀 길러가지고 기생충 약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 몸에서는 어쨌든 간에 전혀 자라진 않게, 안 자라게
안 자란대잖아요.
아, 안 자라니까.
유충 상태로 양철부 같은 거지. 양철부. 오스카, 아니 오스카인가?
근데 그 약을 먹으면은 어쨌든 간에 100% 치료가 되긴 돼요.
그러니까 2주 이상 먹으면 대부분 치료가 됩니다.
음.
마리수가 적당한 경우에는.
음.
네.
그럼 이 약은 어떻게 기생충을 죽이는 거예요?
오, 혹시 과학고?
<laughs>
<laughs> 예, 원래 이제 이게 포도당 흡수를 억제한대요. 사실 있잖아요.
음.
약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썼더니 기생충이 죽더라.
음.
근데 왜 죽이지라고 이제 나중에 연구를 하는 건데, 그래서 왜 죽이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지만 이거는 그냥 포도당을 그러니까 굶겨 죽인 거야. 기생충을
아, 아사시키는
음.
아사시키는 거죠. 굉장히 잔인한 방법이죠.
거군요.
네.
<laughs> 기생충 죽이는 건 잔인한 방법이라고 하는 건 역시 기생충학자이시기 때문에.
음.
아, 근데 난 건 몰라도 아무리 생명을 굶겨 죽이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생각은 하지만 뭐.
그러면은 뭐 반려견에서 기생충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
거의 없다.
그러니까 유기견들을 입양한 사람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이제 얘가 이제 입으로 뭘 뱉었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이제 나오는 게 대개가 개회충이 이제 되게 많습니다.
음.
아, 아까 까먹은 질문 생각났어요.
아, 예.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강아지가 똥을 쌌는데 거기에 뭔가 하얀 게 꿈틀꿈틀거린다.
네. 개회충.
예, 근데 그 사람들 강아지도 분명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던데 걔네는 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네. 아, 그거요? 그게 집에서만 길렀는데 그렇게 됐다고요? 그러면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유기견을 입양했을 가능성.
유기견을 입양했을 가능성이
그럴 확률이 제일 높고, 뭐 그렇지 않다면 밖에 나가서 이제 운 나쁘게 그 개회충의 알을 먹었거나,
아, 그런 가능성. 산책하다가.
음.
저희는 안 보이지만 개의 눈에는 또 볼 수가 있죠.
음.
개회충의 알이.
그렇군요.
그 개회충에 걸린 개한테는 그러면 치료를 똑같이 약 먹이면
그걸
어떻게 해요?
됩니까?
구충제 한 알, 그러니까 사람 그러니까 키로수 맞춰서 그냥 주면은 금방.
음. 사람이 먹는 구충제는 똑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거 내가 하려고 그런 질문이다.
예.
한 번, 하나 먹이, 한 번 먹이면
아니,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용량은 되게 키로수 맞춰서 해야죠. 아마 굉장히 작은 용량으로도 충분히 됩니다.
음.
한 알이면.
아.
네.
한 번, 한 번만 먹이면
네, 한 번.
음.
된다.
네.
아,
그러면은 혹시 변에서 그냥 꿈틀꿈틀한 개회충이 발견되면은 놀라지 말고 일단 구충제 먹이면 되는 거고.
그 변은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
뭐 그 변은 갖다 버려야죠. 근데 사실 놀라지 않기는 어렵습니다. 놀란 다음에 좀 마음을 진정시키고 <laughs> 구충제를 먹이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그 변은 그냥 저기 변기에다가 수세식 변기에다 그냥 버리면 되는 거예요?
변기 버려, 그러니까.
그럼요. 그럼 보관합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예.
아니, 뭐 불을 태운다든가.
아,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사실
아, 그러고 보니까 기생충 박물관에서 최근에 강의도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알았지 그거를?
아, 요새 스토커처럼 대표님을 너무 오랜만에 뵈서.
정말. 네.
아까 그러면 그 저는 반려견 키우지는 않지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막 그 뽀뽀 많이 하잖아요.
아, 맞아요.
뽀뽀
그런데 그 개회충이 그런 뽀뽀 같은 스킨십을 통해서 옮겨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겠네요.
0%죠.
0%죠.
네.
그렇죠.
저희 집 강아지 자랑을 좀 하자면 저희 이제 맨 첫째가 이름이 팬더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근데 걔가 그렇죠.
서민의 개좋음의 주인공. 네네. 예.
주인공이죠. 걔가 근데 참 깨끗한 개예요. 그래서 얘가 소변을 보면은 이렇게 지가 스스로 막 정리를 해. 그러니까 걔는 몸을 굽히면 그게 다. 그래서 이제 그 주위를 깨끗하게 이제 <laughs> 소변을 아니, 혀로 소변을 다 핥어.
자기 털로? 이렇게요?
그래갖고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저한테 뽀뽀를 하는 거예요. 정말 너무 이쁘지 않아, 진짜?
아, 끝나기 전에 하나만 더.
벌써 끝이야?
요즘에 그 유기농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 유기농 채소의 경우에는 다른 경우보다 개회충 알 같은 게 더 많이 묻어 있을 가능성이 있나요?
유기농. 유기농이라는 게 이제 비료로 화학 비료 대신에 그 돼지똥이 섞인 그런 비료를 많이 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뭐 돼지회충이 걸릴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이론적으로 그러는데 실제로 유기농이 도입되고 나서 우리나라 기생충 감염률을 보면 전혀 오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말이 그렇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논문 같은 거 쓸 때 이런 게 있어요. 논문 이 사람은 어디서 걸렸을까? 일본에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되게 많은 개회충 걸렸는데, 아니 그 기생충 걸렸는데 그게 그냥 이유를 원인을 잘 모를 때 유기농을 좋아해서 유기농이겠지라고 이제 쓰지만 확실한 근거는 없어요, 아직까지. 네. 유기농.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기농을 안 믿습니다. 선생님 유기농 믿으십니까?
전 뭐 아무것도 믿지, 전 저도 못 믿어요. <laughs>
<laughs> 뭐 유기농이 그렇게 비싸게 살 필요가 있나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유기농보다도 그냥 마음을 좀 영혼을 맑게 하시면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
이렇게?
네.